지난주부터 계속 살펴보고 있듯이 광기에 사로잡힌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블레셋과의 전투를 마치고 쉴 새도 없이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듣고 병사 3,000명을 선별해서 다윗을 죽이러 달려갑니다. 그렇게 사울이 엔게디 광야에 도착해서 다윗을 찾기 위해 이곳 저곳을 둘러보던 중에 그는 생리현상이 급해졌고 그때 눈에 가장 먼저 보이는 굴로 들어가게 되는데 생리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혼자서 그 굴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밝은 데에 있다가 갑자기 캄캄한 곳에 들어가면 눈이 적응하는 잠시 동안에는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사울은 당연히 굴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볼일을 보았지만 바로 그 굴 더 깊은 어둠 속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윗을 잡으러 갔었던 그 사울이 자기도 모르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던 그곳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둘은 우연하게 한 굴에 그렇게 들어가 있게 되었는데 사울은 어둠 속 다윗을 전혀 못 보고 있었지만 반대로 다윗은 이미 어둠 속에 익숙해진 상태에서 사울을 정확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때 다윗의 곁에 있었던 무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원수를 당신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당신을 죽이려는 저 사람만 처단하십시오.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에게서 사울을 죽여서 이 도망자 생활을 어서 끝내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다윗은 주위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도 사울을 베지 않고 가만히 그가 벗어놓았던 옷자락만 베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다윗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했을지 예전부터 많이 생각해 보았었는데 한 번도 다윗처럼 행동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내 눈앞에 나의 원수가 있고 마침 내가 숨어있는 그곳에 원수가 무방비로 이를 보고 있는 상황이 있었다면 당연히 하나님이 역시 나의 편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이렇게 손쉽게 원수를 처단할 기회를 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그 원수를 죽이고 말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결정에 나의 뜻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우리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언제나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하더라도 그 수단이 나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폭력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사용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폭력이 정당화될 수가 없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끝까지 견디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기독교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목적이 옳고 하나님의 뜻이며 선한 일일지라도 그 수단이 폭력적이라면 그것은 기독교적인 가치에서 이미 떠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무자비한 폭력 앞에 두려움으로 인해서 잠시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사람을 의지하기도 하고 자신의 힘으로 그 사울을 떠나 이리저리 도망쳐 보기도 했지만 결국 광야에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영적인 눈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위 사람에게 폭력을 조장하며 다윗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이야기하는 그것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고 가만히 사울의 옷자락만을 베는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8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멘. 사울이 생리현상을 해결하고 옷이 베어진지도 모르고 굴 밖으로 나갔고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서 굴 밖으로 나갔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부하들을 단속해서 사울을 해치지 못하게 하고 사울이 굴에서 나가서 이제는 그들과 마주칠 수 없는 거리까지 가게 되었을 때 그때 일어나 굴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폭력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잘 알았던 다윗은 사울과의 직접적인 충돌을 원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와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고자 힘썼던 것입니다. 다윗은 행동할 때, 행동해야 할 때를 잘 분별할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다려야 할 때에 행동하는 바람에 실패를 하게 되고 또 다른 이들은 반대로 일어나서 행동해야 할 때에 가만히 기다리다가 실패를 경험하고 맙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예로서 민수기 13장과 14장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었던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하심으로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담대하게 정복해 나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을 정복해야 할 바로 그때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던 12명의 사람 중 10명의 그 부정적인 보고에 휩쓸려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가나안을 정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정탐꾼 12명 중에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서서 열심히 그들을 설득해 보았지만 이미 영적으로 어두웠던 그들은 끝내 그 말을 듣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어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기를 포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그렇게 너희들에게 가나안 그 족속들을 넘겨주었으니 그들을 정복해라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절대로 안 가던 그들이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가나안에 들이기를 포기하셨다라는 말을 듣게 되자 그제서야 기를 쓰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모세가 극구 만류했음에도 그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고 가나안을 정복하러 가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던 이 행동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은 전쟁에서 큰 대패를 하고 맙니다. 이렇게 행동해야 할 때와 행동하지 말아야 할 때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을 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패배하게 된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명령하실 때에는 아무리 우리의 눈으로 볼 때 때가 아닌 것 같다 할지라도 반드시 일해야 합니다. 반대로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일할 타이밍이 분명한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확신이 없게 된다면 우리는 모든 움직임을 중단하고 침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한다는 것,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나의 생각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의 때가 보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매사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소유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사울과 멀리 떨어져서 사울을 향해서 내 주 왕이여 하고 소리쳐 부르고 엎드려 절하게 됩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다윗이 드디어 그 왕이 되기 이전에 한 인간으로서 인격이 무르익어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 다윗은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죽이려고 끝까지 쫓아왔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또한 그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정중함과 질서를 잃어버리지 않고 내 주 왕이여 라면서 사울을 부르면서 엎드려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왕으로서의 합당한 존경을 표하면서 사울의 오해와 자신의 무죄에 대해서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왜 자신이 당신을 해하려 한다는 그러한 잘못된 말을 듣느냐며 자신은 결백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왕을 자기에게 넘겨주셨지만 자신은 여호와께 기름을 부음받은 자를 해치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잘라낸 사울의 그 겉 옷자락을 그에게 보이게 됩니다. 다윗은 모든 권력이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서 세워진다라는 사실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악한 사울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해하지 못하게 한 것인데, 상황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앞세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합당한 존경과 책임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성도된 우리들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사울을 내 주 왕, 또 나의 아버지라고 불렀는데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합당한 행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의 판단 기준은 자신의 안위와 주위 사람들의 그러한 조언이었지만 다윗은 사울을 죽이라는 그 주위 사람들의 말도 거부했습니다. 사울은 자기 판단으로 자기의 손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울을 자신이 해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신해서 직접 보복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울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려고 했었던 자라면 다윗은 자신의 미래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며 살아갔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힘으로 많은 것을 컨트롤할 수 있었던 이 사울의 삶이 더 좋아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성도인 우리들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들의 인생을 높이 들어 써주시기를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 억울한 일로 인해서 어려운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심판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자만이 원수를 용서하며 참을 수 있고 마침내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의로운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 17절과 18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사울은 결국 자신의 잘못과 다윗의 의로움을 인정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었음에도 자신을 죽이지 않고 그 선대한 다윗을 심지어 축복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다윗은 무력과 폭력을 전혀 쓰지 않고도 사랑과 인내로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성도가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데 때로 우리의 삶이 억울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결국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시고 갚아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면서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의지해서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할 때 악인의 마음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나의 문제 앞에서 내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거나 나를 괴롭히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의 본성인데, 선으로 악을 이길 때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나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그러한 평화의 도구가 되어서 나의 가족, 이웃, 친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